김대중 전 대통령이 이천 년 유월 일 차 남북정상회담 때 김정일 북한 국방위원장에게 선물한 진돗개 평화 암컷과 통일 수컷이 죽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교도통신이 이십구일 전했다. 진돗개의 수명은 십오 년 안팎이다. 통신은 이날 평양발 기사에서 진돗개 사육지인 평양중앙동물원에 있는 개는 선물했던 진돗개의 이 세, 삼 세로 판명됐다. 고 보도했다. 통신은 현재 있는 진돗개에 대해 김대중 전 대통령이 준 선물의 후대라고 표기돼 있는 평양중앙동물원의 안내판도 소개했다. 사육 담당자는 교도통신에 동물원에 있는 진돗개는 이천십 년에 태어난 진돗개라고 설명했다. 또 김 전 대통령으로부터 선물받은 진돗개 한 쌍의 소식이나 현재 있는 두 마리가 선 물받은 진돗개의 이 세인지 삼 세인지는 모른다고 덧붙였다. 통신은 김 전 대통령이 한 쌍의 진돗개를 선물한 후 칠 년간 마흔 마리의 새끼가 태어나 북한 각지 동물원으로 보내진 것으로 이천칠 년에 파악됐다. 고 전했다. 김 정일 위원장이 당시 김 전 대통령에게 선물했던 풍산개 두 마리는 이천십삼 년 서울에서 죽었다고 통신은 덧붙였다. 홍주희 기자 honghong 골뱅이 제이오 지엔에이엔지 점 씨오 점 케이알.